테스터기를 쓰기 전에 교류와 직류를 잠깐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테스터기에 보면 물결 표시의 부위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벽에 있는 콘센트, 한전에서 나오는 전류는 교류, 그리고 일자 V가 있습니다. 이것은 디씨라고도 하고 배터리나 충전기 출력단에서 나오는 값을 측정하는 직류 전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버튼을 볼까요? 물결 A, 교류 암페어를 측정합니다. 물결 V, 교류 전압 측정을 합니다. 일자 V, 직류 전압을 측정을 합니다. 온 플러스 알람 표시, 저항과 도통 시험을 측정을 합니다. 왜 전류를 측정하냐고요? 간단합니다. 차단기 용량, 케이블 용량이 맞는지 확인하려는 겁니다. 단상의 경우 전류는 소비전력 나누기 전압, 이렇게 하면 암페어가 나옵니다. 즉, 전류를 알면 소비전력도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전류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로터리 스위치를 물결 A자의 표시에 돌려줍니다. 후쿠메타로 측정을 할 때는 선 한 가닥만 측정을 합니다. 지금 어딘가에 전기를 쓰고 있다는 거죠. 두 선을 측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후쿠메타로 측정을 할 때는 선 한 가닥만 측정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측정값을 바로 볼 수가 없을 때 홀드 버튼을 이용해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콘센트를 측정할 때는 물결 V에 표시의 로터리 스위치를 돌려줍니다. 탐침봉을 콘센트에 꼽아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측정값이 이상하게 나오네요. 탐침봉 앞에 보호캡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혹 테스터기가 작동을 하지 않는다 라는 분들이 계십니다. 보호캡을 빼고 측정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호캡은 기판처럼 복잡한 구간에서 쇼트될 위험성을 막기 위해서 씌워서 사용을 합니다. 일자 V는 직류 전압을 측정할 때 사용을 합니다. 배터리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맞춰서 측정을 해줍니다. 반대로 측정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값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저항과 도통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로타리 스위치를 도통에 맞추면 영 점 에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저항이 없다는 뜻입니다. 즉, 전류가 통하지 않는 곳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전선을 가지고 확인을 해보면 중간에 끊어지면 영 점 에프라고 나올 것이고 끊어지지 않았다면 영에 가깝게 나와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영에 가깝게 나왔다는 이야기는 끊어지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물결 A는 교류 암페어를 측정하고 물결 V는 교류 전압을 측정합니다. 일자 V는 직류 전압 측정, 온 플러스 알람 표시는 저항과 도통 시험을 측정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